안녕하세요. 첨단지구 1, 2, 3룸 오피스텔 전문 부동산 광주 정석공인중개사 사무소 김 대표입니다. 오늘은 첨단2지구 신축 오피스텔 대성베르힐 전세 임대 소개합니다. 2년에서 4년 임대 가능한 전세 아파텔입니다. 3룸으로 침실 셋, 거실, 욕실, 주방, 팬트리, 파우더룸이며 시스템 에어컨 세대, 세탁기, 냉장고, 인덕션 등 풀옵션입니다. 8년 민간임대로서 허그보증보험 의무가입으로 임대보증금의 100% 보장합니다. 또한 청년, 신혼부부 전세 가능합니다. 올전세 보증금 1억 7,200만원, 월 임대료 면제 또는 반전세 1억 3천만원, 월 임대료 15만원 중 택일 가능합니다. 반려동물도 가능합니다. 자세한 사항은 문의 주시면 성심히 안내하겠습니다. 구독하시면 더 많은 매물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책임 중개, 중도 퇴실, 매물 접수 중.